오늘은 연습해 볼 술기가 낙법을 해보려고 합니다. 낙법은 전방낙법, 측방낙법, 후방낙법, 측면낙법 또는 구르기낙법 이런 형태로 낙법을 할 수 있는데, 오늘은 측방낙법 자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측방낙법은 측방낙법뿐이 아니라 모든 낙법은 합기도 술기를 하는 데 있어서 낙법을 해주지 않으면 술기를 제대로 연습을 할 수가 없어요. 파트너가 상대자가 낙법을 받을 수 있어야 내가 술기를 제대로 연습할 수가 있고 제대로 꺾고 던지고 할 수가 있어요. 상대방이 낙법을 못 받으면 이 합기도 술기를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필연적으로 합기도하는 사람은 필히 낙법을 잘 받아야, 잘 해야 합기도 술기를 연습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측방낙법 형태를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. 측방낙법 자세는 이렇게 똑바로 누워있는 상태에서 옆으로 여름철에 텔레비를 보거나 옆 사람 얘기를 하거나 했을 때 이런 자세로, 이 상태에서 뒤꿈치하고 자기 둔부하고 머리가 일직선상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팔은 빼서 이게 지금 90도인데 45도로 놓아주고, 이 위에 있는 발은 세워서 무릎하고 발바닥 중간 뒤에다, 종아리 뒤에다가 디디면 됩니다. 이렇게 무릎하고 발바닥하고 중간 종아리 뒤에다가 똑바로 세워서 디뎌주면 됩니다. 이 자세를 잡았을 때 이게 너무 눕혀지면은 다치게 돼요. 내려가면서 탄력으로. 또 이게 너무 펴져도 뒤꿈치를 발목을 다치게 돼요. 그래서 이게 125도로 이 정도 각도로 올려주시고, 그 다음에 이게 완전히 옆으로 대도 안 되고 너무 누워도 안 되고 45도로. 그 다음에 이 오른손 팔꿈치가 여기서부터 45도 각도가 이루어져야 됩니다. 그래야 정상적인 측방낙법 자세가 됩니다. 자, 첫 번째 누워있다가 이렇게 누워있다가 그 다음에 손을 빼서 45도로 세워주고 발을 세워주고, 그 다음번에 여기서 힘을 빼고서 탄력 있게 손과 발을 밑으로 쳐주면 됩니다. 이런 형태로 하나, 둘, 셋. 이것도 마찬가지. 왼쪽부터 하든 오른쪽부터 하든 상관이 없어요. 그 다음에 반대로 했을 때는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자, 이런 형태로 연습을 해서 이게 충분히 맘 놓고 자기가 세게 쳐가지고 손바닥이 아플 정도로 많이 쳐주면은 관절이 단단해지게 됩니다. 그 다음번 두 번째 동작은 손발을 들었다가 아까 형태로 쳐주면 됩니다. 이렇게 둘, 셋. 이것도 역시 반대로 하나, 둘, 셋, 셋. 자, 근데 이 낙법 상태에서 하다 보면은 이 발끝이 일직선에서 비껴나서 앞으로 가거나 또는 상체가 머리 부분이 일직선을 비껴나서 이렇게 가면 안 돼요. 이 뒤꿈치하고 자기 힙하고 머리가 반드시 이 일직선상에 떨어져야지 돼요. 잘 된 듯이는 안 되더라도 대충 그래도 일직선이 돼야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되면 측방낙법 자세가 된 겁니다. 이건 누가 연습을 얼마만큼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잘 되고 안 되고 돼요. 이게 좀 기본이기 때문에 이걸 연습을 해서 충분히 숙달이 돼야, 그래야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. 전 시간에 측방낙법 기본을 해봤습니다. 오늘은 다음 동작으로 구르기 낙법, 구르기 측방낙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건 이제 평자세에서 자연스럽게 서 있다가 오른발을 내놓고 어깨 넓이만큼 오른손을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왼손을 이렇게 짚고 오른손을 가운데다가 발가락하고 손가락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이 애기 손가락부터 전체 팔하고 어깨 부분이 닿게끔 앞으로 굴러주어서 낙법을 하면 됩니다. 이때 낙법을 하고 나서 반드시 일직선이 되게끔 뒤꿈치하고 힙하고 머리가 일직선이 돼야 이게 제대로 돼요. 이때 넣으면서 이 발바닥으로 여기를 치거나 또는 잘못돼서 이렇게 무릎이 가서 무릎끼리 부딪히는 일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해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. 하다 보면 이게 내려가서 이걸 치게 돼요. 실제로 던졌을 때는 이 돌아가는 탄력에 의해서 잘못하면 무릎 깨질 수도 있고 발목이 부러질 수도 있어요. 각별히 조심해서 연습해 주기 바랍니다. 자, 한 번씩 더 해보겠습니다. 자연스럽게 서 있다가 오른발이 나가서 자세 잡고, 자연스럽게 서 있다가 왼발이 나가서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이번에는 다음 단계로 3보를 걸어가서 낙법을 하게 됩니다. 오른쪽 어깨부터 시작을 할 때는 오른발부터 나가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오른발부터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에는 왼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왼발부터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자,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지금 3보를 걸었는데 5보를 걸어서 5발을 걸어가서 하면 똑같습니다. 아까 전번에 한 동작하고 똑같은데 발걸음, 걸음걸이 수만 올려서 하면 됩니다. 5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대신 이제 3보 걷는 것보다는 속도를 조금 빨리 해주는 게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지금 찍다 보니까 발이 꼬였는데 처음에는 3보 걸어서 하고 나중에는 5보 걸어서 하게 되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낙법 세 번째 시간으로 공중회전낙법 또는 장애물 낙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건 단계적으로 지금 세 번째 하는 거기 때문에 도장에서 연습을 시킬 때 제가 지금 그동안에 올렸던 동영상에 올렸던 순서대로 연습을 시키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달려가서 구르기 낙법 첫 번째, 세 번째 동작으로서 달려가서 구르기 낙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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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거는 이제 장애물 낙법인데 백을 놓고 한번 넘어보겠습니다. 야! 야!
지금 한 것처럼 장애물 낙법을 연습을 많이 하고 그랬을 때 실제로 실기 연습 낙법 받을 때 이제 필요한 거고, 높은 데서 떨어진다든지 뭐 앞에 장애물이 있어서 회전으로 몸을 피한다, 다치지 않게 피한다든지 이럴 때 사용되는 그런 좋은 기술이 되겠습니다. 네. 자, 이 시간에는 전방낙법, 이 전방낙법이나 측방낙법 모두가 다 초보자가 전해주는 기술이기 때문에 아주 강도 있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어린이도 그렇고 나이 드신 분들한테 너무 강하게 하면 잘못하면 골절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아주 약하게, 아주 초보자가 약하게 하는 나이 드신 분이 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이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. 너무 낙법이 약하다고 생각한다든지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나이 드신 분들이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전방낙법. 자, 단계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방낙법은 손 든 상태에서 무릎을 꿇고 힙을 세워주고 이 상태에서 앞으로 쳐주시면 됩니다. 이때 얼굴을 들고 무릎을 들어주면 됩니다. 자, 끝까지 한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때 얼굴은 반드시 옆으로 돌려줘야 됩니다. 밑으로 했을 때는 얼굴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. 이 동작 역시 마찬가지 어린이나 나이 드신 분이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강하게 했을 때는 잘못하면 손발이 골절될 수 있습니다. 아주 약하게, 아주 초보자한테 천천히 해줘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거를 좀 더 강하게 점프해서 한번 해보는 걸로 합니다. 예. 자, 더!
자, 이 높이로 하고 더 높이 떠서 연습을 시키고 하는 거는 이제 각자 도장에서 해줘야 되고 각자 연습을 해주면 됩니다. 이건 정말 낙법하는 방법을 알려줬을 뿐입니다. 더 잘하고 뭐하고는 각자 도장 사범님들이, 관장님들이 얼마만큼 연습시키느냐에 따라서 동작과 모든 게 달라질 겁니다. 자, 오늘은 낙법, 후방낙법 마지막 시간입니다. 이 모든 낙법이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상대방하고 합기도 술기를 하면서 상대방의 낙법을 받아줘야만 내가 술기를 제대로 꺾고 던지고 할 수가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낙법을 상대방도 공격하는 자도 반드시 낙법을 받아야 자기 몸을 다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낙법을 받아줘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후방낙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후방낙법은 아까 얘기했듯이 나이 드신 분이나 어린애가 하는, 또 여성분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강력하게 하거나 너무 높이 하거나 이래서는 안 됩니다. 아주 단계적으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힙부터 다고, 이때 이 팔이 일직선이 돼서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너무 들어가도 안 됩니다. 반드시 이게 지금 90도인데 45도까지 돼야 됩니다. 이게 너무 밑으로 들어야 되면 손목 부러지게 됩니다. 다치게 됩니다. 그래서 반드시 45도로 팔이 돼 있어야 돼요. 야! 자, 이렇게 해서 힙부터 다 가지고 이걸 연습을 많이 하면은 등뼈가 전부 다 단단해지고, 그 다음에 이 낙법을, 이런 낙법 많이 하면은 골다공증도 없어지게 되고 관절이 튼튼해지고 오장육부가 기능이 원활하게 잘 돌아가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이 됩니다. 자, 떠서 한번 해봐요.
이건 이제 다음 단계로 떠서 공중에 떠서 더 이상 높이 뜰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현재 초보자한테 가르쳐 줄 때는 이거는 각자 연습을 많이 해서 하다 보면 높이 뜰 수 있고 이렇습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높이 뜨지 않도록 하는 게 한 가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. 다시 한번. 자, 이것으로서 낙법은 모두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